이런 데 좀 살려면 살 수 있어?
오.
근데 여기 나는 혼자는 죽어도 못 있을 것 같아.
아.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어, 맞아.
너무 무서울 것 같아.
그치, 여자 입장에서 무섭지.
둘은 가능하다.
어, 뭐야? 너 비행기 타고 가?
아유, 라일락바.
어머, 새소리.
뭐야? 뭔데? 뭔데?
잠깐만, 여기 여기서 많이 봤는데?
어?
동완이! 동완의 집 아닌가요?
오랜만이네.
동완이 집이야.
오랜만이야.
그곳이네.
동완이! 아니, 왜 저렇게 청소를 하지?
야,
텐트까지.
오늘 아주 귀한 손님이 오셔서 네, 저희 더러운 꼬락선을 보여드리기 싫어서 한 여덟 시간 쉬운 것 같아요.
어?
어, 잠깐! 혹시 오늘 누나?
집에 와?
저 나, 남자친구 들어오면 저렇게 안 하거든.
그렇죠.
네, 와서 치우라 그러지.
완벽해.
야.
어? 이꾸면 이제 또.
그렇지.
야, 이건 확실한 건데요.
저걸 저렇게 찍었다.
어, 뭐야, 뭐야, 이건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해?
야, 날씨 비까지 와주네.
어머, 비 왔어?
비가 내리고.
와, 이거 하나도 안 말랐네. 안에 다시 널어야 되겠다.
어?
이야.
아우. 왔다.
와.
야, 갔다 왔구나.
야, 그림이다 이거 진짜 영화다 영화.
너무 예쁘다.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환영해주네, 환영해줘.
야, 자기 집에 오면 어떤 느낌일까?
윤아야! 서윤아! 윤아야! 윤아야! 서윤아!
좋아한다, 윤아 좋아한다.
안녕.
좋다.
와, 로미오와 줄리엣이네.
좋을 때다. 아, 좋을 때야.
아, 심장 뛰는데 이런 거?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와, 버선발로 막 뛰어간다, 막. 어머, 난리 났어, 지금. 막 날아다니네, 동완 씨.
걸어왔어?
아, 무슨 만개.
걸어왔어? 왜 차를 안 가져왔어?
힘들어.
어?
뭐 또 바리바리 싸왔나 봐. 어? 갖다 주려고.
저희 집에 윤아가 왔습니다.
그렇지. 예!
그렇지.
예!
드디어.
아, 좋습니다. 그날이 왔어요.
드디어.
야, 오늘 진짜 눈 크게 뜨고 봐야 되겠다, 정말.
야, 너 완전 도시 사람으로 왔네, 시골을.
아, 아니, 오빠 나 이렇게 이렇게까지 시골인 줄 몰랐어.
흙 밟지 마, 흙 밟지 마. 다들 그래.
아, 신기하다.
그래도 한 번 오면 너무 좋을 걸.
근데.
그렇죠.
들어오세요.
네. 와.
야, 얼마나 설레일까.
여기다, 어, 거기다, 거기다 놔.
여기다 놔?
어.
어머, 신기해, 신기해.
어?
어떡하니.
아니, 뭐 이렇게 두 손 무겁게 갖고 왔어.
어? 빈손으로 올 순 없지.
어머, 뭔가.
그래, 좀 어색하지.
인사해. 우리 집이야.
와, 대박.
어떤 느낌일까?
어, 나 너무, 너무 설렐 것 같아. 너무 설렐 것 같아. 어.
떨릴 것 같지, 그리고 은근.
왜 이렇게 냄새가 좋아?
원래 안 좋았는데 뭘 많이 뿌렸지. 온다 그래서.
그래, 많이 뿌리시더라고요.
바닥이 차니까 쉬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여자 슬리퍼가 항상 준비돼 있어? 여자 슬리퍼가 항상 준비돼 있어?
어?
오, 뜻밖의 있는데?
어.
이런.
어? 얘도 핑크야.
저게 집에 있어?
어, 우리 엄마 슬리퍼야.
아, 나이스 매트. 나이스 매트.
잘 피했다.
아, 진짜. 잘 피해. 저거 굉장히 중요하다.
우와, 오빠 나 구경해도 돼요?
어, 구경해. 자, 구경하십시오.
아,
어디, 어디부터 구경할래요?
어,
백, 여기다 두면 돼.
피아노. 오빠 피아노 잘 쳐?
아니, 그냥 적당히 쳐.
쳐줘.
피아노?
어.
남자 피아노 잘
피아노 잘 치면 너무 멋있어. 피아노 잘.
비행기, 비행기.
와, 잘 친다.
아, 너무 잘 치는데.
명곡이죠, 명곡.
되게 잘 친다.
이런 건 치지?
잘 치네, 피아노.
비행기, 비행기. 음.
오, 우리 사진 있네?
아, 예.
어머머머머머머머.
요.
어머머머머머머.
저 집에 저런 사진 있으면 기분 되게 좋겠다.
너무 좋죠.
남자친구 집에, 그지?
어, 나는 어, 저거 나 너무
감동일 것 같아요.
맞아.
감동일 것 같아.
음, 지금 이 사진 전부 동완이 사진인데 딱 요거 하나만 윤아 사진이야.
어.
어, 나 그래서 의미가 굉장히 있다고 생각해.
어, 난 진짜 좋을 것 같아.
네.
귀여워.
어. 우리 사진이야.
누구야?
엄마.
헉, 진짜?
응.
오, 되게 예쁘시다.
우리 엄마 통통했을 때 지금은 살이 많이 빠져서.
아, 진짜?
어, 너무 어머 아버님 너무 잘생기셨다.
음.
어머 아버님 너무 잘생기셨다.
아버님이야.
난장판이다.
나야.
아버님 너무 잘생기셨다.
윤아 씨?
눈이 예, 지금 제가 예, 붓기가 미안해요.
아, 그 붓기가 안 빠져 그런 거 아니야.
예, 붓기 때문에 예, 예.
아, 예, 예. 이해합니다. 어머니가 워낙 동안이셔가지고, 어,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네요, 진짜로.
아, 어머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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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예.
엘피. 일단 엘피 들어봐. 옛날 음악 좀 있어.
어, 어, 아, 뭐, 왜, 왜.
음.
오빠 이거 성모 마리아야?
어.
오빠 천주교, 기독교, 불교 다 믿어?
다, 다 믿지.
<laughs>
특이한 분이에요.
모든 신을 섬기지.
정체가 뭐야?
아니,
원래 기독교라 했잖아.
귀여워.
지금은 이제 기독교로 다 개종을 했는데.
그 이름도 있어?
아.
뭐? 어, 있어, 있어.
뭐야?
방직어.
어?
방직어라는 세례명이 있어.
방직어?
어.
특이한 분이에요. 아, 방직어라는 세례명을 받았지만 기독교인이자 새해에는 절에도 가고 사주와 풍수를
네.
예.
아주 맹신하는 분입니다.
아, 저는, 저는 그, 예, 영화 파묘를 아주 감명 있게 봤습니다.
예. 예. 방직어 김동완 선생님의 설명이었습니다.
네.
방직어.
방직어였어. 방직어.
우와, 트로피다.
아, 뭐 한두 개겠어요.
아우, 뭐.
예.
우와, 인기가요. 네티즌 인기대상.
솔로도 있다고.
인기상, 인기상. 우수 연기상, 신인 연기상. 우와, 오빠 상 진짜 많이 받았다.
와, 대박.
오.
야, 이거 감성 있지, 이 층 또. 야외도 예쁘고.
오빠 사진이랑 그림이 진짜 많다.
팬들이 많이 줘가지고.
어, 이것도 이쁘다.
신화창조.
우와.
오빠 저거 수박바 먹고 있는 거야?
어.
되게 야릇하게 먹네?
어머, 이거 귀여워.
아, 예쁘다.
오.
오빠 똑같이 해봐. 어, 비슷해. 어, 비슷해. 비슷한 것 같아.
똑같은데 뭐.
어, 저, 똑같이 생겼네.
음.
네.
아, 여기 오빠 자는 데야?
응.
어머.
음.
어? <laughs> 귀여워.
뭔데?
뭐예요?
잘 있네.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매일 그대와 함께 한다는 그런 느낌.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어.
저건 뭐 풍수하고는 관계가 없나요? 저기다
아, 관계 없습니다. 아, 관계 없습니다.
어.
잘 있네.
감동받을 것 같아.
감동 포인트가 많다.
어, 근데 오빠, 이건 뭐야?
뭐야? 뭐야?
어, 숨겼어야 되는 게 혹시?
뭐, 뭐 걸렸어?
근데 뭐야?
어?
애기 신발?
애기 신발?
오빠 애기 있어?
응? 아니, 그러니까 친구의 어떤 그 기, 나 동갑인데 작년에 뜬금없이 셋째가 생겼어.
어. 응.
아, 그때 선물해 준 거잖아.
아, 처음에.
아, 기받으라고.
그래서 그 친구 기운을 받으려고 내가 또 다 이렇게. 어, 그 친구의 기운이 담겨 있는.
진짜? 이 실은?
그 실도 에 백일실.
이 기운을 받으면은 아기를 잘 낳는 거야?
그렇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까?
어?
어, 그러려고. 딱 이 침대에 기운을 받는 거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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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게 뭐? 이게 뭐?
잡았어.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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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뭐야?
침대.
그 말을 하면서 바로 침대 앉았어.
지금 바로?
둘 다 앉았어.
엄마.
어, 왜? 응?
이게 뭐?
저, 산도 이렇게 쫙.
아, 그러네. 산이 보이네.
산이 그림 같지 않냐? 날 좋을 때 보면 진짜 그림 같은데.
아. 야,
보통 영화에서는 뒤에 눕는데, 그죠? 그리고 다음 씬 넘어가잖아.
다 아침날 되죠.
어.
나 저기 형, 형탁이 형이랑 승철 형이랑 다 같이 가서 우리 남성 호르몬 검사했어.
언제?
너 뉴욕 가 있을 때.
진짜?
응.
그 자랑거리가 하나 있지.
그래서?
어? 어떻게 됐을 것 같아?
이거 말하는 거 보니까 잘 나왔네. 진짜 자랑하려고 말하는 거잖아.
눈치가, 눈치가 빨라.
아, 자랑, 아, 자랑할 만하죠.
아, 이제 우승자 아니면 우승자.
아유, 아유, 자랑해야지.
나 저기 일 등 했어. 나 저기 일 등 했어. 깜짝 놀랐어. 나 되게 안 나왔을 줄 알았거든?
걱정했어?
탈모약 먹으니까.
어.
근데 되게 많이 나왔어.
매력 어필.
탈모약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
먹어서 그 정도야. 안 먹으면 큰일 나는 거야.
큰일 날 뻔했네요.
큰일 날 뻔했다.
아, 정말.
구십구 나올 뻔해서 구십구.
예.
윤아 선물 뭐 가져왔는지 열어볼까?
그래.
궁금해.
야, 이게 다 뭐야. 야, 뭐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커플 접시.
오.
접시?
풀세트네.
응.
저거는 혼수 아닌가요?
혼수요?
혼수 혼수 아니야, 진짜로?
혼수 아닌가요?
혼수죠. 완전 혼수죠.
어, 얘 되게 이쁘다 이거.
예뻐? 음. 다행이다. 오빠 그리고 내가 요새 공기가 안 좋잖아.
어. 어.
오빠랑 같이 먹으려고 도라지를 좀 싸왔어.
도라지를 싸왔어?
이야.
도라지 차도 아니고.
도라지 차야.
오야 대박이다.
말린 건데 이거 그냥 뜨거운 물에 이것만 넣고 먹으면 돼.
이거, 진짜 도라지를 싸왔어요. 마른 도라지.
가수들이니까 또 도라지.
아, 예.
한 조각.
야 이거 마시자 그러면. 내가 금방 우려올게.
가- 같이 해.
어.
어머 같이 하자고.
그래, 같이 하는 거야.
너무 예쁘다.
귀여워 둘이.
하나만
같이 해.
좀 많이 넣어.
아 많이 안 넣어도 돼. 이거. 이거 많이 안 넣어도 되게 잘 우러나.
야 이거밖에 안 넣는다고?
이거 되게 잘 우러나. 오빠 원래 이거 하, 마실 때 그냥 이거 하나만 넣어도 돼.
그래?
응. 진짜야. 믿어봐.
아니 나 진하게 먹고 싶어서. 아끼는 건 아니지.
아, 여기도 오빠 먹으라고 주고 갈 거야.
가시죠. 오, 향이 진한데?
아, 좋다.
나 산에 들어온 것 같아.
너무 어울린다 이 집과.
윤아가 더 어울리더라고요, 저보다.
음, 잘 어울려.
윤아는 할머니 집도 다 서울이지?
응.
어때, 시골 와보니까?
되게 새로워.
그치?
대구 갈 때보다 더 어디 멀리 놀러 가는 기분이었어.
<laughs> 이런 데 좀 살려면 살 수 있어?
오. 아니 근데 저거 은근히 저기 여기 살려면 살 수 있어, 나랑 같이 살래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일 층은 네 건데 살 수 있어?
이런 데 좀 살려면 살 수 있어?
근데 여기 나는 혼자는 죽어도 못 있을 것 같아.
아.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어 맞아.
너무 무서울 것 같아.
그치, 여자 입장에서 무섭지.
둘은 가능하다.
그래?
너무 무서울 것 같아.
그치, 여자 입장에서 무섭지. 있어.
아니,
우리는 바로 뛰어와. 무슨 일이시죠? 그래서 어?
부른 적 있어? 부른 적 있어?
아니, 내가, 내가 없을 때 누가 와가지고 뭐 왔는데 알고 봤더니 뭐 고양이고 새고 이런 적 있어.
진짜?
도둑은 아직 들은 적은 없는데.
근데 근데 오빠는 집에 혼자 사는데 뭐가 되게 많다. 사람들 되게 많이 초대했나 봐.
많이 초대했고 그리고 여기 있는 것 중에 팬들이 선물한 게 되게 많아.
음.
집기도 그렇고. 나도 집에 있는 뭐 많이 쌓아두는 거는 싫어하는데 선물 받은 건 좀 버리기 애매, 애매하잖아.
그래 맞아. 선물 받은 거는.
있어야지. 추억이 담겨 있으니까.
여자들도 많이 초대했어?
아우.
자, 관심 없는 척 툭 던졌는데.
어, 저렇게.
예, 다이렉트.
자, 미끼 던졌거든요. 물만 돼요.
잘로 먹어야 돼.
여자들도 많이 초대했어?
여자 여자들은 아니고 여자분도 뭐 왔었지.
아무렇지 않죠.
음. 여자친구?
어? 엘피 들을래? 장국영 좋아하니?
야, 뭐야?
아, 근데 거짓말, 거짓말 안 하는 거 좋은 거 아닌가?
맞아, 저거 없다 그러면 또 거짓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더 싫어.
어디 오빠 도망가는 거야?
야, 이거 나미 선생님이 이거 어? Greatest 앨범. 빙글빙글.
빙글빙글?
비틀즈도 있다. 무겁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혼자 온 여잔 누구야?
없, 없지, 그런 상황이 없지.
마지막 여자 궁금해.
아, 윤아 씨도 짓궂다. 짓궂죠. 어.
맞아요.